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예, 오늘은 한경애의 옛시인의 노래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용하는 키는 A 마이너입니다. A 마이너인데 보조 키로 C 키를 사용해서 A 마이너와 C 키 두 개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이 한경애의 옛시인의 노래는 상당히 좀 오래됐죠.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이 곡이 공개돼서 굉장히 히트를 쳤는데요. 한경애는 그 전에 천구백칠십팔 년도부터 가수 활동을 시작했지만 크게 히트를 못 치다가 이 옛시인의 노래를 가지고 굉장히 정말 요즘 말로 하면은 대박을 친 그런 건데, 에, 요즘도 가을이나 깊어가는 가을이 되면은 이 노래가 좀 불려져서 이번 가을을 맞아서 또 한번 어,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앞부분에 그 약간 음악적인 얘기를 하고요. 어, 다시 말하면은 이제 트레몰로 주법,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마이너 harmonica와 장조 harmonica의 메이저 harmonica의 그 연주 방법, 음, 스케일 방법 이런 걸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옛시인의 노래를 계명창하고 그 다음에 harmonica 연주하는 이런 순서로 역시 오늘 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 먼저 <clears throat> 어, 주법, 트레몰로 주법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곡을 연주할 때 그 첫 두 소절에서 어, 되돌아와서 할 때 트레몰로 주법을 하겠는데요. 트레몰로, 비브라토, 바이브레이션 이런 모든 용어들은 음을 좀 떨리게 하는 것이지요. 음을 떨리게 하는 건데, 음을 떨리게 한다는 말은 바람을, 호흡을 세게 약하게 세게 약하게 이렇게도 하고, 또 음이 약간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또는 낮아졌다 높아졌다가 하면서 떨리게 하는 이런 것이 비브라토 또는 바이브레이션, 더 잘게 하면은 트레몰로가 됩니다. 아주 잘게 떠는 것처럼 되는 게 트레몰로인데요. 입 안에서 혀의 움직임으로 혀가 놀려서 혀가 움직여서 소리를 이제 떨게 하는 건데, 흔히들 말할 때 입 안에서 그냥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올로올로올로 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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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연습합니다. 처음에 올로 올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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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하려면 올로 하지 말고 그냥 롤롤롤로를 빠르게 하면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조금 박자 맞춰 바꿔요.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더 빠르게 해볼게요. 십육 번 표현 자, 이 소리를요, 바람을 후 불면서 또는 들이마시면서 혀만 놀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룰루루루루루루루 우룰루루루루루루루 들이마시면 예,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 harmonica로 연습을 해볼 텐데, 다시 한번요. 불면서 후룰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이게 상당히 어려운데, 처음부터, 사실은 처음부터 룰루루루루루 이래 나가야 맞는데, 연습할 때는 후룰루루루루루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다가 아, 요거다 생각나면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할 때 도를 조금 소리를 내고 그 다음에 룰루룰루 해볼게요. 혀가 잘 놀려서 이게 마치 그 아주 무슨 옥구슬이 구르듯이 요래 소리 나게 했는데, 혀가 입 안에서 잘 놀려야 되는데, 자, 문제는 혀가 하모니카에 닿는 게 아닙니다. 베이스 주법은 하모니카에 혀가 닿아서 구멍을 막았다 뗐다 하는데, 이것은 바람은 퍼커싱걸로 바람을 아래 위에 구멍을 둘 다 불면서 또는 단음으로 해서 위에 구멍만 불면서 소리는 내면서 혀는 입 안에서 아마 위에 천정에 잇몸, 윗 잇몸 부분, 천정 부분 앞부분에 혀가 좀 닿았다 떨었다 하면서 롤롤롤 이렇게 소리 납니다. 그렇게 해서 부는 건데, 저하고 지금은 아래 위에 구멍 다 나게 복음으로 하면서 해봅니다. 예, 처음에는 조금 힘들겠지만 자꾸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요. 나중에는 이제 어, 뭐 비브라토 처음 처음 할 때는 이제 비브라토를 주법을 하고, 그 다음에 간주할 때는 단음 바이브레이션 할 텐데, 그것은 또 앞에서 다른 곳에서 또 얘기했으니 그걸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단조 하모니카의 스케일 부분은 도레미파솔라시도 라시도레미파솔라, 이것의 연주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죠. 단조 하모니카는 장조 하모니카와 두 개 짝이 있다 그랬죠. A 마이너와 C harmonica 두 개가 짝이에요. 이 두 개는 같은 조표를 써요. 같은 조표. 그래서 이 두 개의 하모니카를 나란한 조 하모니카입니다. 나란한 조 harmonica. 근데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이게 단조의 자연스러운 단음계, 자연 단음계인데 이 단조음에서는 솔샵이 많이 들어가서 harmonica를, 마이너 harmonica를 만들 때 라, 시, 도, 레, 미, 파, 솔을 빼고 솔샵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라, 그냥 솔이 없는 거는 그냥 C키로 불면 되니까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하는데 라를 불고 솔샵을 마셔요. 자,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거 할 때 <clears throat> 보조 harmonica를 위에다 씁니다. C하고 C 샵을 할 때는 샵 harmonica가 검은 건반 역할을 해서 위에 얹듯이 이 노래 마이너 harmonica를 부는 노래는 노래 전체가 마이너 곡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가 그 기준 기본 그 키예요. 그래서 C는 보조 키니까 위에 올리는 게 맞습니다. 때로는 뭐 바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떻든 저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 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조 하모니카의 하고 장조 하모니카가 같은 조표를 쓴다고 하는데 하모니카에서는요, 밑에 음, 그 단조 하모니카의 라자리와 장조 하모니카의 도자리가 같습니다. 여기는 단조 하모니카는 라고 위에 장조 하모니카는 도예요. 그리고 같이 왜 그러냐면은 단조 하모니카에서는 라가 으뜸음이에요. 장조 하모니카에서는 도가 으뜸음이에요. 그래서 같이 으뜸음끼리 같은 자리에 둔 겁니다. 자, 각자 여러분 이거 장조, 단조 하모니카 스케일 연습을 많이 연습하시고 난 이후에 어, 하모니카를 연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옛시인의 노래 어, 계명창을 하고요. 이어서 하모니카 연주하고 그러겠습니다. 계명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도 도 시 라 레 레 솔 라 솔 솔 파 솔 미 미 도 도 시 라 레 파 미 파 미 레 레 도 시 라 미 미 라 라 도 도 시 라 시 시 솔 라 레 레 미 파 솔 파 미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도 라 시 시 시 도 레 레 도 시 라 미 미 라 라 도 도 시 라 시 시 솔 라 레 레 미 파 솔 파 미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도 라 시 시 시 도 레 레 도 시 라 라 라 라 라 라 솔 파 미 파 파 솔 파 솔 솔 라 솔 솔 파 솔 미 라 라 라 라 라 솔 파 미 파 파 솔 파 솔 솔 라 솔 파 솔 미 레 도 시 미 미 라 라 도 시 라 시 시 솔 라 레 레 미 파 파 솔 파 미 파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도 라 시 시 시 도 레 레 도 시 라 미 미 라 라 도 도 시 라 시 시 솔 라 레 레 미 파 솔 파 미 파 파 파 미 레 미 미 미 도 라 시 시 시 도 레 레 도 시 라 라 라 라 라 라 솔 파 미 파 파 솔 파 솔 솔 라 솔 솔 파 솔 미 라 라 라 라 라 솔 파 미 파 파 솔 파 솔 솔 솔 라 솔 파 솔 미 레 도 시 미 미, 라, 라, 도, 시, 라, 시, 시, 솔, 라, 레, 레, 미, 파, 파, 솔, 파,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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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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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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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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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라. 예, 그러면 이제 그 harmonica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어, 그 처음에는 비브라토 주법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두 소절요. 되돌아와서는 에, 트레몰로 주법으로, 그리고 어, 이제 이 절 하기 일 절 끝나고 난 뒤 간주에는 단음 바이브레이션 하고 그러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연주를 해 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은 그 한경애의 옛시인의 노래 A 마이너와 C harmonica를 가지고 함께 연습해 보았습니다. 트레몰로 주법이 좀 어려운데요. 뭐 어떤 주법이든지 어렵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노래를 얼마나 내, 내 노래로 만들었느냐, 그 감정에 빠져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난 이후에 계이름으로 harmonica를 잘 불고, 그리고 난 뒤에 주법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오늘 좋은 수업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